작업전 영상입니다. 어, 함안군 앵글러님의 릴입니다. 원래 다른 작업도 원하셨었는데 어, 아직 전체적으로 깨끗하기 때문에 사용하신 지 얼마 안 돼가지고 튜닝 작업만 이번에는 하시고 season off 하시고 season off, 아, 발음이 잘 안 나오네. season off 후 의뢰를 하시기로 했어요. 그래서 작업 전 테스트 블레이, 브레, 스풀의 회전, 아유, 오염이 많이, 생각보다 많이 껴 있는데요. 보이는 데는? 보이는 오염은 제가 최대한 정리를 해드릴게요. 여기 수초도 많네요. 수초 관리가 좀 안 됐었나 봐요. 한번 해볼게요. 이것도 다이얼도 영, 영, mechanical도 일부러 아무것도 영향 없이 스풀, 순수하게 스풀의 회전량만 체크를 한번 해볼게요. 몇 초나 돌아가는지. 잠깐만요. 구 초, 이번에 십 초, 이번에도 십 초, 십 초라고 치죠. 네. 네, 잘해서 좋은 결과 한번 만들어 볼게요. 핸들링에서는 비슷하네요. 네, 십일, 십이, 뭐 하여튼 그 정도요. 그냥 스풀 이렇게 튕겼을 때 십 초라고 그냥 치고 작업을 하겠습니다. 시작합니다.